제일장로교회 직분자 직원 임직식을 하나님 앞에 거행하겠습니다. 묵상하십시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천지 만물을 창조 운행 주관하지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심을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귀한 직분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저들로 인하여 우리의 교회가 더욱더 일취월장 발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사명인 아버지 하나님 불신자들을 향한 전도의 문과 구제의 손길과 선교의 확장을 위하여 귀한 종들을 세워주신 예식을 거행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을 즐겁게 하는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오늘의 모든 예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이 예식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 오로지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 예식에 참여 모든 자들
곳에 세우시고 크신 은혜로 인도하심 따라 창립 십구 주년을 기념할 수 있도록 인도.
성도들을 대표해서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성도님들에게 문안을 드립니다. 알칸사 제일장로교회가 작년 시월 달에 우리 회원교회로 어, 가입을 했고, 제가 아마 오늘 처음 공식적인 요구대로 참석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에, 참석, 어, 저, 여기 알칸사에 도착해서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저도 이십사 년 전에 장로님처럼 그렇게 앞에 서서 떨리는 마음으로 안수받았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어, 사실 존경하는 목사님들도 이렇게 많이 계시고 한데 별 평신도입니다.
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서약을 하고 또한 성도들도 장로로 받아야 되는 것이 우리 장로교 정치 원리입니다. 이 시간 우리 성집사님 앞에 나오셔서 서시고 또 장로의 치리직을 잘하기 위해서는 아내의 절대적인 신실한 믿음적 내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수연 집사님도 남편 옆에 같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례와 예배 모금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알칸사 제일 장로교회 장로의 직분을 받으시는 들고 하나님께 서약하겠습니다. 알칸사 제일 장로교회 회원들이여, 성기돈 씨를 본교회 장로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며 복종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성집사님, 존귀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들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성기돈 씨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성실히 정직히 주님을 섬기다가 때가 되어서 교회의 장로로 피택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신실하게 서약한 후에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주님의 이름에 의지하여 성기돈 씨 머리에 손을 얹어 이 시간 안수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이 시간 일어나게 해주시고 사랑하는 종의 이 귀한 장로 직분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오늘 서약한 내용을 가슴 깊이 새겨 어렵고 힘들 때마다 교회에 알고 성실한 마음을 받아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까?
아멘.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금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아멘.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성도님들 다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역시 오른손을 들고 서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칸사 제일장로교 회원들이여, 김종은, 이성민 제시를 본교회의 안수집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며 협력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앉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분 올라오셔서 집사처럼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아름다운 발들이 되게 하시고, 스데반 집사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크신 영광을 돌리는 귀한 집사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교회의 하나님 참 두 큰 머슴의 쌍두마차 역할을 감당하여 두 분이 참 어렵고 힘들고 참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자원함으로 믿음으로 잘 감당함으로 인하여 우리 알칸사 제일장로교회의 손발 김종은, 이성민 제시는 재니한인 예수교 장로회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안수집사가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 법칙으로 믿으십니까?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및 대소요리 문답을 신구약 성경이 교훈하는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까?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진실한 마음으로 이 직분입니다. 우리 제일장로교회 성도님들 다시 한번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회원들이여, 이양자, 서덕영, 엄기순 제시를 본교회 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며 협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앉으십시오. 예, 한번 이양자, 서덕영, 엄기순 제시는 재미한인 예수교 장로회 알칸사 제일장로교회 권사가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
예, 이번에 임직 받으신 분들 또 은퇴하신 분들이 교회에 헌물하셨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을 본 대로 뒤에 강단벽 저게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청농 김재길 장로님 서예가, 서예가신데 작품입니다. 강단벽을 예, 헌물해 주셨고, 그 다음 오늘 방송 시스템 새 장비를 이번에 임직받아서 다 해주셨고, 우리 강단을 리모델링하고 새로운 강대상, 그리고 목회자 뇌 양모 및 양장, 그리고 목회자 아이패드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신혜 권사님 한번 기도를 하셨어요. 한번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예, 김신혜 권사님, 예, 노란 저고리 입으신 분입니다. 예. 우리 장영호 권사님 흰 저고리 입으신 분입니다. 우리 이재희 권사님 우리 핑크색 저고리 입으신 분입니다. 예. 예. 자, 앞으로 보시고요. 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에, 잔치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말씀을 많이 준비했는데 음, 앞서 다 하셔가지고 별로 찾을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을 이렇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아, 너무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또 너무나 존경하는 우리 성기돈 집사님, 장로님.
먼저 정말로 어, 부족하고 부족한 죄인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해 주시고 교회의 또 일꾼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도 임직식을 위해서 먼 길, 먼 걸음 해주신 우리 노회장 정주희 목사님, 그리고 부노회장 정영현 목사님, 그리고 크리스천 타임스 우리 이은태 장로님, 그리고 우리 지역교회 목사님들, 또 이웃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직식을 위해서 오랫동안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의 무릎으로 또 헌신으로 또 봉사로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박 목사님, 그리고 또 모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바울 사도가 고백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말씀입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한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다짐하며 고백한 사울 바도처럼, 바울 사도처럼 저희들도 그렇게 변함없는 모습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가운데 더욱더 날마다 낮아지고 내가 좋아하는 것, 사랑하는 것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저희들 또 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또한 저희들이 하나님을 바른 믿음으로 항상 예배드리고 교회를 바른 믿음으로 섬기며 주님께 세워주신 주님의 종들과 우리 교회 노년부터 작은 어린아이까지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바르게 섬기는 신실한 일꾼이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저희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허락해 주신 생업과 또 가정에서도 빛과 소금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더욱더 힘쓰고 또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세워주신 일꾼들이 믿음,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와 헌신의 자리를 온전한 믿음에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온전한 믿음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큰 그릇은 아니더라도 하나님 쓰시기에 좋은 투박하고 깨끗한 질그릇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세우신 일꾼들 위해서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